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랜만에 라이브는 아닌데 라이브처럼 지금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을 게 있어가지고 촬영을 눌렀습니다. 여러분께 공지를 드릴 사항이었는데 되게 늦어져가지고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급하게 빨리 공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아이폰 11, 11 프로의 출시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죠. 한국 정식 발매일이 25일이고 벌써 어떤 통신사에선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ESR 케이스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협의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조금 걸려가지고 이제야 공지를 드립니다. 일단은 총 10분께 ESR 케이스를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때 보여드렸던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담당자분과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은 케이스 종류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배정을 할까 이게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모델도 11, 11 프로, 11 프로 맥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든 대안으로 총 구독자분 10분을 뽑아서 이제 쇼핑몰 가입을 하시면 거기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Rickview와 주식회사 샘빌이 함께하는 ESR 케이스 리뷰는 리뷰가 아니구나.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부분 케이스를 리뷰를 했지만 몇 가지 케이스를 또 안 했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거는 <laughs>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고, 일단은 어떤 케이스가 ESR에 있는지 한번 이전 영상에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제가 리뷰를 했지만 이벤트 제외 품목이 몇 개 있어요. 메트로 레더 케이스랑 이제 출시 예정인 케이스들은 이 쿠폰을 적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그 외의 케이스들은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당첨이 되시면 총 10분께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쿠폰을 드릴 예정이니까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늘 그랬듯이 두 가지 정도로 진행을 할 거예요. 구독을 인증하거나 이럴 필요는 딱히 없을 것 같고요. Rickview 인스타그램, Rickview 여기 제가 밑에 적어 놓을게요. 그거랑 그 다음에 이메일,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메일 여기로 이제 이벤트 신청한다, ESR 이벤트 신청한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랜덤으로 제가 추첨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25일이 이제 정식 발매일이기 때문에 25일 전후로 해서 대부분 이제 케이스를 구매하시거나 아이폰을 완전히 이제 손에 넣으실 건데 그 전에 빨리 준비될 수 있도록 이벤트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안에 들어있지 않고 밑에 하단에 더보기란에 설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릴게요. 또 밀린 영상들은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